오늘도 하나님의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함께하기를 기원합니다. 지금 우리는 바다 한가운데를 표류하고 있습니다. 짐도 버렸고 배의 기구도 버렸습니다. 험난한 자연의 이 상황 속에서 어떻게 하면 살 수 있을지 도무지 방법이 떠오르지 않습니다. 앞서 세 번째 항구인 미항에서 바울이 한 말이 아마도 떠올랐을 것입니다. 그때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10절인데요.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가 보니 이번 항해가 화물과 배만 아니라 우리 생명에도 타격과 많은 손해를 끼치리라 하되. 이렇게 바울이 이번에 가면 큰일 난다, 가지 말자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나 듣지 않았습니다. 죄인이었고 무엇보다 뱃사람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듣지 않았지만 일이 이렇게 되고 보니 바울의 말을 들을 걸 하는 생각도 들었을 것입니다. 그러니까 바울의 말을 들을 준비가 된 것입니다. 21절에 여러 사람이 오래 먹지 못하였음에 바울이 가운데 서서 말하되 여러분이여, 내 말을 듣고 그레데에서 떠나지 아니하여 이 타격과 손상을 면하였더라면 좋을 뻔하였느니라. 내가 너희를 권하노니 이제는 안심하라. 너희 중 아무도 생명에는 아무런 손상이 없겠고 오직 배뿐이리라. 바울은 이것을 어떻게 아는 걸까요? 모두가 다 궁금했을 것입니다. 바울이 어떻게 내가 알고 있는지를 이야기해 주는데 23절 내가 속한 바 곧 내가 섬기는 하나님의 사자가 어젯밤에 내 곁에 서서 말하되 바울아, 두려워하지 말라. 네가 가이사 앞에 서야 하겠고 또 하나님께서 너와 함께 항해하는 자를 다 내게 주셨다 하였으니 그러므로 여러분이여 안심하라. 나는 네게 말씀하신 그대로 되리라고 하나님을 믿노라. 그런즉 우리가 반드시 한 섬에 걸리리라 하더라. 이 바울의 말을 들은 사람들은 여러 가지 생각이 들었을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천사를 보내 말씀하셨다고? 바울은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인가? 우리가 다 산다고? 우리가 한 섬에 걸린다고? 바울이 한 말이 사실이라는 것을 우리가 어떻게 믿을 수 있지? 어떻게 믿을 수 있을까요? 바울이 말한 대로 된다면 믿을 수 있습니다. 이미 처음에 말한 대로 되었다는 것을 모두가 알았습니다. 처음에 지금 가면 손해가 많다라고 했는데 그 말대로 손해를 많이 입었습니다. 그런데 이번에는 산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한 섬에 걸린다고 합니다. 이번에도 그렇게 된다면 바울이 믿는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고 바울은 정말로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사람인 것입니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27절에 열나흘째 되는 날 밤에 우리가 아드리아 바다에서 이리저리 쫓겨가다가 자정쯤 되어 사공들이 어느 육지에 가까워지는 줄을 짐작하고, 바울의 말대로 된다는 것을 짐작한 것입니다. 28절에 물을 재어보니 20길이 되고 조금 가다가 다시 재니 15길이라 암초에 걸릴까 하여 고물로 단 넷을 내리고 날이 새기를 고대하니라. 사공들이 도망하고자 하여 이물에서 닻을 내리는 체하고 거룻배를 바다에 내려놓거늘 바울이 백부장과 군인들에게 이르되 이 사람들이 배에 있지 아니하면 너희가 구원을 얻지 못하리라 하니 이에 군인들이 거룻줄을 끊어 떼어 버리니라. 그러니까 백부장과 군인들도 바울을 신뢰하기 시작한 겁니다. 33절에 날이 새어가매 바울이 여러 사람에게 음식 먹기를 권하여 이르되 너희가 기다리고 기다리며 먹지 못하고 주린 지가 오늘까지 열나흘인즉 음식 먹기를 권하노니 이것이 너희의 구원을 위하는 것이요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으리라 하고, 바울이 다시 한번 말합니다. 너희 중 머리카락 하나도 잃을 자가 없다. 다시 말해서 다 산다. 걱정하지 마라. 그렇게 말합니다. 그리고 35절에 떡을 가져다가 모든 사람 앞에서 하나님께 축사하고 떼어 먹기를 시작하매 그들도 다 안심하고 받아 먹으니 배에 있는 우리의 수는 전부 276명이더라. 이렇게 바울의 입장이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사람들이 바울의 말에 귀를 기울입니다. 또 순종합니다. 사실 내일이 어떻게 될지 알 수 없잖아요. 그런데 내일을 알 수 없는 상황에서 안심하고 받아 먹습니다. 38절 배부르게 먹고 밀을 바다에 버려 배를 가볍게 하였더니 날이 새매 어느 땅인지 알지 못하나 경사진 해안으로 된 항만이 눈에 띄거늘 배를 거기에 들여다 댈 수 있는가 의논한 후 닻을 끊어 바다에 버리는 동시에 키를 풀어늦추고 닻을 달고 바람에 맞추어 해안을 향하여 들어가다가 두 물이 합하여 흐르는 곳을 만나 배에 걸매 이 물은 부딪혀 움직일 수 없이 붙고 고물은 큰 물결에 깨어져 가니. 앞에 22절에서 바울은 우리의 생명에는 손상이 없지만 오직 배만 손상이 있을 거라고 하였습니다. 그 말대로 배가 깨져갑니다. 그러자 이들이 어떻게 하는지 잘 보시기 바랍니다. 42절에 군인들은 죄수가 헤엄쳐서 도망할까 하여 그들을 죽이는 것이 좋다 하였으나 백부장이 바울을 구원하려 하여 그들의 뜻을 막고 헤엄칠 줄 아는 사람들을 명하여 물에 뛰어내려 먼저 육지에 나가게 하고 그 남은 사람들은 널조각 혹은 배 물건에 의지하여 나가게 하니 마침내 사람들이 다 상륙하여 구조되니라. 아멘.
여기에는 바울뿐만 아니라 다른 죄수들도 있었습니다. 그들이 도망치면은 그 책임을 져야 하기 때문에 이 군인들이 차라리 죽이는 것이 좋다 생각한 것입니다. 그런데 앞에서 바울이 뭐라고 했습니까? 모두가 다 산다고 얘기했습니다. 바울을 신뢰하며 그가 축사하고 나눠준 떡을 안심하며 먹었습니다. 그런데 배가 깨어질 위기에 처하자 어떻게 합니까? 저들을 죽이려고 합니다. 자기의 생명이 위태롭게 되자 바울의 말을 까맣게 잃어버린 것입니다. 우리가 수요일마다 민수기를 보고 있는데 민수기를 보며 이스라엘이 왜 저렇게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까 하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게 오랫동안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음에도 불구하고 왜 저럴까 싶었는데 오늘 이 말씀을 보니까, 이 상황을 보니까 이해가 되었습니다. 왜 그런 줄 아세요? 왜 그 많은 시간을 하나님의 은혜를 받고 돌봐주심과 구원하심의 은혜를 누리고도 돌아서서 하나님께 이렇게 원망하고 불평하고 반역할까? 그 이유가 뭐냐? 사람이 바뀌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평상시에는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위기가 닥치면 어떻게 되냐면 그 주인 자리를 하나님을 몰아내고 내가 그 자리에 차지하는 겁니다. 무슨 뜻입니까? 여전히 내가 주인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 사실을 심각하게 생각해야 합니다. 내 주인은 누구입니까? 내 주인은 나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이십니까? 내 삶의 기준은 내 생각입니까? 아니면 하나님의 말씀입니까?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바울은 이 위기 속에서 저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버리고 자기 살 궁리를 했을까요? 그러지 않았습니다. 바울은 어떤 위기 속에도 항상 하나님께서 나의 주인이시다, 주인 자리를 하나님께 내어드리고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겼습니다. 어떠한 고난과 어떠한 위기 속에서도 하나님께 순종하였습니다. 우리에게도 이 모습이 있기를 바랍니다. 이것을 위해서 바울이 했던 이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으니 그런즉 이제는 내가 사는 것이 아니요 오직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사시는 것이라. 이제 내가 육체 가운데 사는 것은 나를 사랑하사 나를 위하여 자기 자신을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을 믿는 믿음 안에서 사는 것이라. 아멘. 우리의 주인은 우리 자신이 아닙니다. 우리의 주인은 하나님이십니다. 이 사실을 기억하며 믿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좋으신 하나님, 주께서 우리를 예수님 안에서 구원하셨다는 사실을 압니다. 예수님 안에서 옛사람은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고 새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제 우리의 주인은 내가 아니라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이 사실을 늘 기억하게 하옵소서. 생각하고 또 생각하며 인에 박히도록 기억하게 하옵소서. 그리고 우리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늘 의지하며 기도하며 순종하며 그렇게 하나님께 맞추어 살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